안녕하십니까. YBC 뉴스 김주희입니다. 평택시가 도시개발에 따른 범죄율 증가와 재발을 막기 위해 평택시 보호위원회를 설립하며 17일 창립총회를 가졌습니다. 평택시 거주 여성 출소자들과 위기 청소년들을 위해 복지지원 서비스를 늘려나갈 계획입니다. 평택시 보호위원회를 이끌어갈 차동병 회장이 취임 인사를 밝힙니다.
자원봉사로 손꼽히는 여러분들이 뜻을 한데 모아 살기 좋은 평택, 행복한 평택을 만들기 위해 오늘 이 자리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축사를 맡은 공재광 시장은 평택시 보호위원회가 지역사회의 범죄 재발을 막고 위험 요소 부분에서는 보탬이 될 수 있는 조직으로 자리매김하길 바란다며 축하 의미를 전달합니다.
이 범죄라는 것이 우리 사회에서 막을 수 있는 방법을 정부 차원에서도 프로그램을 통해서 저는 재발 방지를 하고 있지만 또 사회라는 것이 또 생각한 대로 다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러한 시점에서.
평택시 보호위원회는 법무부 산하기관인 한국법무보호복지공단 여성기술교육원의 법무보호복지 사업 일원으로 평택시에 거주하는 여성 출소자들과 위기 청소년들에게 사회복귀 지원 서비스를 확대하기 위해 발족된 조직위원회입니다. 여성, 교육, 상담, 자립지원 부문과 취업, 주거, 창업 등 각 분과별로 직위가 임명됨에 따라 법무보호복지 활동을 효율적으로 수행해 나가는데 회원들 간의 상호 유대관계에 힘써 나갈 방침입니다. 보호위원회 회원은 차동병 취임회장을 비롯해 최관문 부회장과 사무국장, 보호위원 33명이 활동할 계획입니다. 평택시 보호위원회가 창립된 이날은 평택시의 22번째 시민의 날을 기념한 날이기도 했는데요. 시민의 날 평택시민을 위한 보호위원회가 창립됨으로써 평택시 보호위원회가 출소 후 새로운 삶을 살아가고자 하는 여성 보호자와 소외계층에게 성공적으로 자립해 사회에 나아갈 수 있는 발판을 마련해 주길 기대해봅니다. YBC 뉴스 김주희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보이십니까? 21세기 동북아 물류의 전초기지 평택항, 삼성 고덕산업단지, LG 진위 2산업단지 등 평택은 세계 일류 기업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기회와 놀라운 변화, 생활의 감동이 전해지는 즐거운 발걸음. 평택이 시민과 함께 대한민국 신성장 경제 신도시로 더 새롭게 발전합니다.
일반 빌라에서 보실 수 없는 이런 천장 높이를 가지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외부에서 채광 부분이 굉장히 다른 집들에 비해서 많이 들어오다 보니까 일단 시야적으로 굉장히 개방감도 있고 채광도 굉장히 좋아서 소비자분들이 오셔가지고 집을 보시고선 요 지금 거실 부분에 굉장히 만족감을 좀 많이 느끼세요.